제작팀은 호흡기로 침투한 신종플루 바이러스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다. 먼저 두 그룹 중 한쪽 쥐들에게만 호흡기를 통해 신종플루 바이러스를 침투시켰다. 그리고 오 일 후 쥐들의 상태를 확인했다. 외관상으로도 차이는 확연했다. 호흡기로 바이러스를 침투시킨 쥐들은 체중이 삼십 퍼센트나 줄었고 표면의 털도 윤기 없이 거칠게 변해 있었다. 호흡기와 바로 연결된 장기인 폐는 직격탄을 맞은 상태였다. 감염된 쥐의 폐는 염증으로 인해 정상 쥐의 폐보다 크게 부어 있었다.
신종플루를 접종한 마우스 경우는 폐에 그 출혈성 반점이 생기고요. 또 폐렴 증상이 이렇게 유발을 하는데요. 그러지 않은 그 마우스 폐는 거의 선홍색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말 그대로 신종플루 경우는 폐에 직접 감염해서 바이러스 자체가 폐렴을 유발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